남아메리카에 위치하고 있는 에콰도르. 그곳에서 약 육십여 년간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그들을 보살폈던 한 신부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지역 주민들로부터 감사의 표시로 받았던 많은 고대 유물들이 있었고, 그러나 그것을 보관하던 작은 그들의 박물관에 알 수 없는 갑작스러운 불이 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그 많은 유물들은 소실이 되었고, 그 중에 다행히 무사히 건져낸 유물들마저 그 신부님이 사망한 후에 수많은 의구심을 남기며 자취를 감추었던 고대 유물들의 이야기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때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사망한 고 카를로스 크레스피 크로치 신부는 천팔백구십일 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밀라노 대학교에서 인류학을 공부했으며 식물학과 자연과학 그리고 피아노와 작곡을 전공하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많은 재능이 있었던 그는 천구백이십삼 년에 안데스의 작은 도시인 에콰도르 쿠엔카로 파견되어 그곳 원주민들 사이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그가 사망할 때까지 약 육십여 년 동안이나 그의 평생을 바쳐 자선 활동에 전념했고, 그로 인해 그곳에서 그는 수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고 또한 유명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곳에 고아원을 비롯한 많은 교육시설을 세웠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에게 음식과 돈을 나누어 주었으며 사람들을 성심성의껏 깊이 보살폈습니다. 그러나 그가 도운 곳은 그곳의 쿠엔카 사람들만이 아니었으며 에콰도르 전역의 수많은 토착민 부족에 대해 그는 깊은 개인적 관심을 가지며 그들의 문화와 전통에 대해서 배우고 가능한 그들에게 많은 도움을 제공하려고 했습니다. 그러한 그의 오랜 기간 동안에 매우 검소한 삶과 그들에 대한 헌신에 대해 많은 지역 주민들의 존경으로 이어졌고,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크레스피 신부의 헌신 덕분에 그 원주민들이 감사의 표시로서 그에게 유물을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공예품들은 해당 국가의 모든 지역은 물론 그 너머에서도 왔으며 에콰도르의 거의 모든 토착 문화의 작품을 대표할 만큼 방대했던 것입니다.
수많은 금속 조각판을 포함한 다른 물건들 중 일부는 고대 유물을 그곳의 지역 주민이 일부 복제한 것으로 생각되는 것도 있었지만 그는 선물의 가치에 관계없이 항상 큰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그는 또한 그들이 가난하지만 그들에게 돈을 공짜로 준다면 그들이 스스로 부끄럽게 생각했기 때문에 크레스피 신부는 그에게 감사의 표시로서 그곳에 고대 유물을 가져다 준 일부 사람들에게 돈을 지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점점 더 많은 금속판이 크레스피 신부에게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부는 많은 공부를 했던 학자였기 때문에 그는 그것들을 면밀하게 분류하고 그 결과 그들이 가져온 대부분은 진짜 고대 유물들이었지만 그중 일부는 그들이 복제한 가짜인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그 유물들을 구별하여 보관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크레스피 신부는 무려 오만 점 이상의 유물들을 주민들로부터 제공받았으며 그중 많은 부분이 그곳 교회의 안뜰에 보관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불행히도 천구백육십이 년 그곳에 갑작스런 원인 모를 화재로 그만 많은 유물이 소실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크레스피 신부가 세상을 떠난 후에 그가 보관했던 나머지 유물들은 모두 없어지고 말았으며 그 흔적은 거의 남지 않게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화재에서 살아남은 유물에 대해 다양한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그중 일부는 교회 지하실 기록보관소에 보관되어 있었다고 했고, 다른 일부는 개인 수집가에게 판매되었거나 바티칸으로 우송되었다는 주장이 있었으며 그 후 수십 년 동안 크레스피 신부의 유물은 거의 알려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유물들이 평범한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바로 알려지지 않은 문명의 증거라고 생각되는 유물들을 포함하여 이상한 황금 유물, 지하동굴에 위치한 금속 도서관에서 가져왔다고 하는 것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것들 중 일부는 아메리카 대륙과 멀리 떨어진 수메르 그리고 이집트 등 기타 다른 지역들과의 연관성을 매우 의심하게 하는 이상한 인물의 묘사들, 그리고 그 상징을 포함하는 정말 많은 미스테리와 논쟁의 대상이 될 만한 것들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곳의 지역 사람들에게 의해 모인 수많은 크레스피의 유물들은 그 연대와 그들이 속한 토착 문화에 따라 명확하게 분류될 수 있었던 것들도 있는 반면에 그 일부는 격렬한 논쟁을 촉발할 만한 유물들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중 일부 유물은 그 스타일이 바빌론의 스타일이고 다른 일부는 남아메리카 문화의 물건과 전혀 닮지 않은 이상한 기호가 금속에 조각된 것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일부 금속판은 고대 문자의 한 유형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중 어느 것도 공개적으로 식별되거나 번역되지 않았으며 다만 그 자취만 미궁 속으로 숨겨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에 플로리다에 기반을 둔 탐험가이자 한 작가는 크레스피 신부를 방문하여 그의 방대한 유물들을 촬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의 논평은 크레스피 유물에 관심을 갖고 그 관련 정보를 수집한 물리학자이자 몰몬교 변증가에 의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 유물들이 지구상에서 가장 귀중한 고고학적 보물이라고 했으며 무려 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눈부신 금과 많은 은들이 여기에 보관되어 있지만 그러한 잊혀진 보물들은 절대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물들은 그곳에서 매우 멀리 떨어진 아시리아와 이집트 그리고 아프리카와 동양 지역들과 매우 깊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이러한 고대 유물은 그 솜씨와 아름다움이 너무나 완벽해서 어떤 박물관 관장이라도 그것을 일 급 수집품으로 여길 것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 보물들은 현존하는 가장 이상한 고대 고고학적 유물들의 컬렉션들이기 때문에 그 유물들로 인해 제기되는 역사적 질문과 그에 대한 답을 요구하는데 그 엄청난 가치가 있다고 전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째서인지 결코 역사가들에게 널리 알려지지 않았으며 정통 고고학 저널에서도 그것이 의도적으로 무시되었었다고 당시 그곳을 방문했었던 탐험가이자 작가가 매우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한편 크레스피 신부는 당시 자신은 이 유물들 중 일부가 에콰도르에서 온 것이 아니라 바빌론에서 온 것이라고 믿었다는 것이죠. 그 정도로 그곳 지역 주민들이 가져다 준 고대 유물들 중 그 일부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멀리 떨어진 유물들과 매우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한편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스위스의 고대 우주 비행사 이론가였던 에릭 폰 데니켄이 그의 책 신들의 황금에서 아르헨티나와 헝가리의 귀족 기업가인 후안 모리츠가 에콰도르의 타요스 동굴에서 금속 도서관과 수많은 황금 유물을 발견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크레스피 신부에게 주민들이 가져다 준 그 유물들이 바로 그 물건들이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의 고대 유물 수집품들 중에서 논란이 되는 부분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그의 고대 우주 비행사 이론과 측면에서 그 고대 유물들이 외계 존재의 도움을 받은 잃어버린 문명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주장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와 함께 에콰도르 타이어스 동굴에서 금속 도서관을 발견했다는 모리츠에 따르면 소위 금속 도서관이라는 것은 얇은 금속으로 된 페이지로 만들어진 수천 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책들 각 페이지의 한쪽 면에는 의문의 기호와 기하학적 디자인 및 비문이 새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크레스피 신부는 당시 그러한 데니켄이 주장한 타이어스 동굴의 금속 도서관 등의 이야기를 듣고 그의 주장과 실제 사실을 구분하는데 매우 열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신비한 금속으로 된 서판들은 과연 진품이었을까요? 그리고 그것은 이제 도대체 어디로 사라져버린 것일까요? 사라진 유물 뒤에 숨겨진 사실을 밝히기 위한 그 첫 번째 장소는 아마도 크레스피 신부가 그의 삶의 대부분을 보낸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파악된 바로는 크레스피 신부의 유물들이 그 의문의 화재가 일어난 이후에 그곳 교회에 남아있지 않았고 대신 에콰도르 중앙은행에서 구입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유물들 중 일부가 일부 대학의 작은 박물관 또는 에콰도르 중앙은행에 남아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유물들은 무려 수십 년 동안 보거나 사진으로 찍힌 적이 없었지만 에콰도르 중앙은행은 매우 조심스럽게 유물들 중 남아있는 일부를 고고학자와 인류학자 그리고 심지어 경찰 호위를 붙인 전문가 팀에게 잠시나마 개방한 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곳에는 수천 개의 유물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것들은 조각상, 의식좌석, 그리고 무기와 석조 조각, 그리고 도자기와 보석, 고대 계산 시스템, 그리고 종교적인 아이콘들, 그리고 심지어 긴 두개골과 축소된 인간의 머리가 있었습니다만 그곳에 금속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금속판에 대해 물었을 때 그들은 그것들이 단순히 조작된 것으로 간주되어 중앙은행에서는 그것들을 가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구매하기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 중 일부는 경찰들의 호위를 받는 상태에서 그곳 은행 건물 단지의 반대편 끝에 있는 건물에 잠겨있는 보관구역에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곳에는 크레스피 신부의 수집품들 중 일부가 건물 바닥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금속판은 그들이 찾고 있던 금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알루미늄에 더 가까운 매우 부드럽고 유연한 금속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곳의 조각들은 매우 조잡하게 보였으며 특이한 조형물과 기괴한 장면이 많은 것은 사실이었지만 매우 값싼 금속판에 누군가 복제한 듯 조각을 했다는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로 다니켄이 그의 책 신들의 황금에서 매우 센세이셔널하게 썼던 금속 도서관에서 나온 고대 유물이었을까요?
이것과 관련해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그곳 교회를 방문한 사람이 크레스피 신부가 복원하고 있던 그 당시 사진을 찍고 촬영한 실제 금의 조각으로 된 금속 페이지들, 그리고 상형 문자와 수메르 인물로 구성된 그 유물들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에콰도르 중앙은행의 창고에는 어째서 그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이었을까요? 그 보이지 않고 사라진 것들은 진짜였을까요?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그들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지만 그 뒤에 바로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들이 계속 조사를 이어나가려고 하자 그들은 더 이상의 사라진 유물에 대한 추가 조사를 중단하라는 위협과 그들의 경고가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전히 누락되어 찾지 못한 유물들은 금으로 된 금속판뿐만이 아니라 특이한 조각이 있는 점토 및 석재 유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어느 것도 에콰도르 중앙은행이 보유한 생전에 크레스피 신부의 수집품에서 본 수천 개의 유물들 중 그 어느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크레스피 신부는 생존 당시 일부 유물들을 원본과 진품으로 인정했고 나머지 일부는 가짜로 인정했습니다. 그는 과학자이자 교육자였고 인류학자이자 식물학자, 예술가와 탐험가이면서 당시 그곳을 필름으로 촬영하기도 하는 등 인도주의자이자 많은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는 유물의 진위를 평가하기에 매우 좋은 위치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그러한 유물들이 없어지기 전 그 당시 필름으로 촬영된 금으로 된 금속판에서 발견된 의문의 대상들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었을까요? 수메르인들이 남아메리카에도 그들의 식민지를 세웠던 것일까요? 쿠가키라는 것은 수메르 비문에서 서양의 양철 땅 또는 일몰의 땅이었습니다. 수메르인들은 남아메리카에 여러 개의 새겨진 유물을 남겼습니다. 포코시아 기념물과 후안테 매그나 그릇은 선형 수메르어로 작성되었습니다. 그 유물들의 글이 있었다는 사실과 알티플라노의 수메리안 구분이 있었다는 사실은 아마도 에콰도르에서 볼리비아까지가 쿠가키였음을 시사하는 것일 것입니다. 연구원들은 그의 수집품에 있는 일부 금판도 아마 선형 수메르어로 작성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에콰도르 동굴에서 현지 원주민들이 발견하여 그에게 감사의 표시로 가져다 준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것들이 어딘가로 사라지고만 모든 것들 중 단지 일부 사진뿐이기 때문에 그것을 해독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한 서판의 사진은 그 유물에 표시되어 있는 비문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거나 조명이 약하여 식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쿠가키에 있는 수메르인들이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문화와 종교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남아메리카의 고대 문자라는 책에서는 잉카 사가의 직물에서 발견되는 수메르 기호에 대해 논의하기도 합니다. 또한 크레스피 신부의 사라진 수집품에서 에콰도르의 엘리트로 보였던 자가 착용한 그의 의복 섬유의 모습과 매우 유사한 초기 수메르인들의 징후와 이상하게도 많이 연결된 잉카 통치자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크레스피 신부의 수집품 속의 인물의 이름은 아마도 그의 허리에 매달려 있는 천이나 머리띠에서 내려오는 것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는 두 명의 인물이 있는데 첫 번째 인물은 왼손에 지팡이를 들고 있으며 누군가에게 인사하듯 오른손을 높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수메르 기호가 직물의 처음 세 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 기호의 의미는 아마도 지팡이를 가진 남자, 그리고 리다쿠쿠, 그리고 아마도 그는 신탁에 속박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가 권위의 상징으로서 지팡이를 들고 있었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혹시 수메르의 족장이었을까요? 다음에 크레스피 신부의 남겨진 사진 속의 금속판에는 그 주인공의 손에 무언가와 무릎에 새겨진 문서를 들고 왕좌인 듯한 곳에 앉아있는 남자가 있는데 그는 머리에 머리띠를 하고 있으며 그곳에는 깃털을 꽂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비문이 포함된 네 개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위에서 아래로 미미, 비, 가, 루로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머리띠 덮개에는 그것은 존경받는 추장, 미미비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추정되는 미미비의 무릎에 하나의 문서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샤먼, 신탁, 강력, 그리고 반짝이는 목격자, 신탁, 그리고 하나님의 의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며 이것을 다시 좀 더 풀어서 말하자면 강한 힘은 샤먼의 신탁, 그리고 반짝이는 신탁은 힘, 이것은 하나님의 의지 정도로 연결되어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 또 다른 인물이 있는데 이 자는 허리에 천을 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비문이 포함된 바닥에 서 있습니다. 그 인물의 기준에서 왼쪽의 기호를 위에서 아래로 보면서 이것의 의미를 짐작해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놀라운 자는 강한 빛을 목격하고 열린 진실을 남긴다. 그가 떠나는 것을 목격하고 오라클의 강한 아버지가 주문을 한다. 강한 자의 상승을 목격하고 힘 있는 자의 반짝이는 신탁을 맡겨라.
제물을 만들기 위한 빛을 목격하고 그 주문을 열고 그것의 개방을 목격하라. 그는 힘을 목격하고 모두의 이익을 증가시킨다. 그는 순결을 목격하는 오라클의 강력한 아버지이다. 그리고 인물의 기준에서 오른발 아래의 의미는 다음으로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증인인 그를 교단에 결속시킨다. 많은 사람들의 조상인 그가 위로 빛나는 영역의 상승을 위한 주문으로 선의 성격을 일으켜라. 그것의 상승을 목격하고 신의 말씀에 경이로운 영역을 상승시키라는 것은 신의 의지이다. 라는 정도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이것은 단지 짐작일 뿐이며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다른 흥미로운 금속판에는 두 명의 여성이 있는데 그 여성의 양쪽에 비문이 있습니다만 패스하겠습니다. 그러나 두 여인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그려진 금속 서판의 비문은 그것이 사람들이 신탁을 듣기 위해 모이는 사원을 의미했음을 나타내는 듯합니다. 아마도 이 여성들은 추측하건대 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전의 수녀 정도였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크레스피 신부의 사라진 유물들 중 일부인 이 금속 서판들은 쿠가키의 사람들이 신과의 의사소통 그리고 협의의 원천으로서 아마도 신탁을 인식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서판의 주인공들이 신자 공동체의 아버지로 여겨졌으며 쿠가키 사원과 신전에서 그들의 종교의식을 집행했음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과연 누구를 섬긴 것이었으며 그들이 말한 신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그리고 어째서 수메르와 이집트와 기타 여러 곳의 것으로 보이는 것들이 이곳의 원주민들에 의해서 감사의 표시로서 크레스피 신부에게 전해졌던 것일까요? 그리고 그것은 어째서 그 원인 모를 불로 인해 일부가 소실되고 남은 유물들조차 신부가 죽은 후에 전부 감쪽같이 흩어져서 공개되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게다가 일부 공개된 것들도 수십 년이 지난 후에 잠깐 보여주었으며 어째서 지속적인 조사는 더 이상 하지 말라는 경고가 있었던 것일까요? 이처럼 사라진 유물에 대한 수많은 수수께끼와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크레스피 신부의 고대 유물들. 하지만 그곳의 원주민들은 그것을 어디서 가져왔는지 여전히 입을 굳게 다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크레스피 신부의 논란의 여지가 있는 누락된 유물들 중에는 거대한 왕관도 있었는데 그와 관련한 놀라운 사실은 에콰도르에서 발견된 매우 거대한 해골이 발견된 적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것들은 그 정체가 무엇이었을까요? 쿠엔카 시내에는 아직도 교회 앞 광장에 어린아이와 수많은 지역 주민들을 도왔던 그의 동상이 남아있고 그를 알 만큼 나이가 많은 지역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자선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쿠엔카 시는 크레스피 신부를 성인으로 인정받기 위해 수년 동안이나 바티칸과 협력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상을 하시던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